오늘 우리는 뜨거운 열정과 깊은 헌신이 가득한 어느 예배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영혼을 울리는 찬양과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깊이 있는 메시지에 귀 기울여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종교의 의식을 넘어 우리 각자의 마음을 어떻게 지키고 가꾸어야 하는지에 대한 보편적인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하나님의 은혜로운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파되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고요한 묵상으로 시작된 공간에 점차 장엄하고도 아름다운 선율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마치 온 마음을 다해 부르는 듯한 노랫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예수, 그 이름은 우리 곁에 계시다는 약속입니다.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시는 것이 그분의 마음입니다. 문 밖에 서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분, 바로 예수이십니다. 노래는 잠시 멈추지만 그 여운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남아 있습니다. 곧이어 더욱 힘찬 고백이 터져나옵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감사의 기도가 이어지고 찬양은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태양이 빛을 잃고 하늘에서는 천둥이 울려 퍼졌습니다. 죽음은 한순간 자신이 모든 것을 정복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끝났다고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그 무엇보다 위대하십니다. 완전한 희생 제물로 주님의 몸이 찢기셨습니다. 죄가 훔쳐갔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되찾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단 한 번의 희생으로 성소의 휘장을 영원히 찢으셨습니다. 주님의 능력은 그 무엇보다 강하십니다. 찬양은 절정으로 치닫습니다. 모두가 한 목소리로 외칩니다. 모든 찬양을, 모든 찬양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께 드립니다. 예수, 주님께서 다스리십니다. 당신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입니다.
오늘 아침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찬양은 오직 주님께 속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무덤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꾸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나셨고 지금도 살아 숨쉬고 계십니다. 그 어떤 것도 주님의 승리를 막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여전히 가장 높으십니다. 이 고백은 반복되고 또 반복됩니다. 마치 망치로 바위를 깨뜨리듯 이 진리의 선포는 듣는 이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집니다. 십자가는 여전히 굳건히 서 있고 그 보혈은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구원의 사역은 완성되었고 지옥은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무덤은 여전히 비어 있고 돌문은 굴려졌습니다. 주님은 여전히 높이 들리셨으며 보좌에 앉아 다스리십니다. 이 진리가 선포될 때마다 예배의 열기는 더욱 뜨거워집니다. 모든 목소리가 하나 되어 외칩니다. 모든 찬양을, 모든 찬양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께 드립니다. 예수, 오직 예수, 당신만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입니다. 주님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오, 예수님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합당하십니다. 모든 세대가 선포할 것입니다. 더 높은 이름은 없다고 모든 목소리가 외칠 것입니다. 더 높은 이름은 없다고. 할렐루야. 이 세상에는 예수보다 더 높고 위대한 이름은 없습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러니 목소리를 높이고 무릎을 꿇으십시오. 만왕의 왕께 경배하십시오. 모든 민족과 부족, 통치자와 권세가들이여 와서 그 발 앞에 엎드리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왕이신 그분을 경배하십시오. 진정한 평화의 왕 앞에 나아와 엎드리십시오. 하늘과 땅이 함께 모여 노래하게 하십시오. 지극히 높으신 주님께 찬양을 드리십시오. 모든 영광을 예수께, 모든 영광을 그리스도 예수께. 우리의 온 마음과 생각과 영혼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의 군대와 천사들과 성도들과 함께 와서 주님을 높이며 찬양을 드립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과 능력이, 모든 지혜와 권세가 영원히 주님의 것입니다.
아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원히, 영원히 주님의 것입니다. 고요함 속에서 하늘의 소리가 들려오는 듯합니다. 천국의 소리가 들리시나요? 천사들의 노래가 들리시나요? 우리를 그분의 임재 안으로 부르시며 함께 노래하자고 이끄시는 그 소리를. 거룩, 거룩, 거룩하신 주님, 평화의 왕이시여. 거룩, 거룩, 거룩하신 주님, 만주의 주시여. 거룩, 거룩, 거룩하신 주님, 당신의 위엄을 환영합니다. 거룩, 거룩, 거룩하신 당신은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은 놀라우신 분입니다. 그분은 광채이시며 위대하시고 영광스러우십니다. 그 이름은 바로 예수, 예수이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 모든 일에 담긴 하나님의 목적은 교회를 통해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를 나타내시는 것이라고. 이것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리스도와 그분을 믿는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임재 앞에 담대하고 확신에 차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한 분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주위를 맴도는 살아있는 생물들은 그 보좌를 한 바퀴 돌 때마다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새로운 계시를 얻는다고 합니다. 영광의 왕과 눈을 마주치고 그분의 아름다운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는 일은 결코 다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경배하게 하고 손을 들게 하며 그분을 사랑하게 만듭니다.
아멘.
우리는 너무나 쉽게 받으려고만 합니다. 교회에 와서 찬양을 통해 위로를 받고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기도를 통해 치유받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얼마나 자주 드리기 위해 교회에 옵니까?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께 예물을 드리기 위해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옵니까? 헌금은 사람이나 기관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이며 감사의 표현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은 말합니다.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우리는 기꺼이 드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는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필요는 주님께서 채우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세상의 물질은 썩어 없어질 씨앗이지만 이것을 통해 우리는 하늘에 영원한 열매를 맺는 기초를 쌓을 수 있습니다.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을 위해 드려진 우리의 헌신은 하늘에서 영원한 상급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과업, 바로 마음을 지키는 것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과 위엄과 능력이 오직 주님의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가장 귀하신 예수님, 복되신 성령님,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주님, 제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게 하소서. 제 마음이 헛된 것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세상으로 향하지 않게 하소서. 오늘 하루 세상의 오염으로부터 제 마음을 지켜주시고 죄가 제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게 하소서. 히브리서 9장 27절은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목적은 바로 그 심판의 날을 준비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저 세상을 향해 달려가지만 오직 소수만이 푯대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그 푯대는 무엇일까요? 역대하 16장 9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무엇을 찾으시는지 명확히 보여줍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마음이 온전히 자신을 향하는 사람, 즉 완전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단순히 생계를 유지하거나 쾌락을 즐기거나 육신을 만족시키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삶에 대해 답해야 할 그날을 준비하기 위해 살아갑니다. 잠언 4장 23절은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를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 해주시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과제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심장이 온몸에 피를 공급하는 생명의 근원이듯 우리의 영적인 마음은 우리 영혼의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양심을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요한일서 3장 21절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24장 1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거리낌이 없는 양심을 가지기를 힘쓰나이다. 그는 가장 친한 친구를 실망시키는 한이 있더라도 자신의 양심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다짐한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는 압박 속에서 주님과 우리의 양심을 거스르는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우리는 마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욥기 11장 13절은 말합니다. 만일 내가 마음을 바르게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서둘러서 아무 말이나 쏟아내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신뢰하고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잠언 7장 2절과 3절은 그 비결을 알려줍니다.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는 것, 그것은 오직 묵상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시편 한 편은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제 그 마음을 지키고 가꾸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매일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내 마음 속에서 세상과 하나님 중 누가 더 큰 영향력을 얻고 있는가? 만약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이 의무처럼 느껴지고 억지로 해야 한다면 세상이 당신의 마음을 잠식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기쁨이라면 주님께서 당신의 마음 안에서 승리하고 계신 것입니다.
만약 세상이 이기고 있다면 우리는 즉시 돌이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상상력을 헛된 것으로부터, 이해를 오류로부터, 의지를 비뚤어짐으로부터, 양심을 죄책감으로부터, 애정을 악한 것으로부터, 생각을 무가치하고 사악한 것으로부터 지켜야 합니다. 시편 24편은 묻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그리고 답합니다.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것이 우리가 소망해야 할 모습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또한 가장 큰 계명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입니다. 당신은 온 천하보다 더 귀한 존재입니다. 주님은 당신을 위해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당신의 삶을 헛되이 낭비하지 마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드릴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저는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죄인인 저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저의 구원을 위해 보혈을 흘리셨음을 믿습니다. 또한 죽음에서 부활하셨으며 만왕의 왕으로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저는 죄인이며 죄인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자비, 그리고 용서가 필요합니다. 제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귀한 피로 저를 씻어 주소서. 제 마음속에 오셔서 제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오늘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 더 실제적인 분이 되어 주소서. 남은 모든 날 동안 주님을 위해 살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따를 것을 약속합니다.
아멘.
성찬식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며 그분의 희생을 통해 우리가 받은 구원과 새로운 언약을 기억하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우리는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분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식을 통해 여러분의 육신의 치유가 임하고 영혼이 새롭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계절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를 통해 그리고 여러분 각자의 삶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더욱 넓혀 다가올 영광의 파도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오늘 밤에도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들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그래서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 그리고 이 음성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